더 남았어.
한 경기 나와.
야, 이거 당기.
경기장은 열 시까지 하나?
몰라? 야, 그물 당기지 말라고.
아, 아 그래?
아, 지단 진짜
너한테 한 말이야.
너, 너.
뭐야.
누구?
지단 좋아.
야, 나 오늘 이마트 갔거든? 아까 성일이가 그거 봤어?
이마트?
사진 올린 거?
아, 맞아, 성일이?
에프씨 발레스나? 어.
어, 야, 근데 그게 구만 구천 원에 하더라?
근데 입어봐야지, 핏이.
입어봤어, 나. 근데, 어, 존나, 그냥, 어.
입어봤어? 유아복 같아?
존나 괜찮던데? 푸짐하고?
어?
푸짐해. 푸짐하다는 표현이 이상해.
이상해. 나이스! 와서, 와서. 와서! 가운데가 없다. 나이스. 하나만, 하나만. 오!
아, 잘 막았다. 영현이 큰 거?
영현일 것 같아.
일로 와, 영현이야?
어머니, 어머니.
영현이? 승장, 너 데이터 무제한이야?
어.
야, 그걸로 트와이스 보자. <laughs> 나 데이터 무제한 아니야.
트와이스.
움직여!
맞네? 마침 트루니?
움직여!
민석아 빨리 와! 트와이스 스킨데.
트와이스 키는, 키는 게 왜?
동영상, 동영상.
움직여!
이게 예솔로야?
Yes or yes.
아, 그래? 노래 뭐 이따 보셨어?
Yes와 yes지.
나 처음 봤네. 화도 얘 십구 도.
그건 바꾸면 되지. 그거 아니라 막 데이터 막 쓰라고 하나?
이런 거, 이런 걸로 데이터 아끼지. 트와이스 보고.
니거.
얘가 다였냐? 나, 나, 백구십육 왔다. 아, 사람 너무 많으니까 타이틀 뭐, 원샷 못 잡네? 아, 이거 지킴이야?
어,
좋아하네, 보니까.
애들 진짜 말랐구나. 왜 이렇게
길쭉길쭉하냐?
말라서 그렇지.
아연이 보고 있어. 얘, 얘들 이름도 몰라.
사나.
에헤이.
지금 모모.
아연이, 연아?
모모 아닌가? 얘가 사나인가? 모모인가? 몰라.
둘 다 일본 하지?
얘가 찌위.
왜 저래? 아, 저야 또.
아, 나.
얘가 사나운가?
근데 얘가 다행인 건 알겠다. 맞지? 보라색.
다현이는 알지.
하얘가지고. 손 접어가지고. 아, 쩐다.
응, 진짜 존나 많다.
야, 근데 백?
멤버가 너무 많아.
몇 명이야? 삼.
노래 얼마 부르지도 않고.
삼육구 명이네? 다 와서
움직여!
몇 명? 노래를 수능이 얼마나 가냐?
다 힐이잖아, 근데.
사이드! 사이드!
나도 몰라, 얼굴. 이게 문제야.
근데 왜 보자고?
차라리 제니 거 보자.
어?
제니 솔로.
재미.
봤어? 그거 뮤비 봐야지, 제니.
아, 이거.
아, 나이스! 크게 봐야 돼. 누가 좋은지 모르겠는데 그냥 좋은 걸로 봐.
근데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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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벌써 끄는 건가?
너무 미뤄지는 거 아니야? 다른 애들이 뭐
아, 나이스!
얘는 샤넬도 하잖아.
같지 않아?
목소리 못 잘라. 너무 끄는 거 아니야?
이거 정말 그러니까 너무 미래야. 너무 출도 보이지 않냐 이러면?
너무 애를.
근데 좀 이따 보면 애들 막 애
아, 그렇지.
나도 나도
푹 나가, 푹 나가.
놓으면 다 나와.
A도 모르고.
아직 뭐 올라가. 좀 약간 끼리빠빠가 끼리빠빠 몰라?
이리 빠빠?
브라운 아이즈.
나 순간 그거만 하자. 수영판만 하자.
그냥 끼리빠빠.
그냥 그럴 그럴싸해 보자. 그러면 자면 사복이 나와야 되거든.
얼마나 지났는데? 지금 올해 반이 지난 거야. 이런 식으로.
이게 헤어진 거지. 인터뷰 받다가
이거 허리 나와.
이거 끝난 거 아니지?
움직여! 움직여!
아 이거 야 이거 그거 아닌가 봐. 뮤비가 아닌가 봐.
움직여, 움직여!
아니야 이거 사복 나와.
바로 못 준다. 뒤에서 움직여야 돼. 바로 못 줘.
재밌어, 리딩 줘. 너, 너 보여주는 거야. 너 아니면 못 봐.
영영이도, 영희야.
어?
시원하,
영영 못 봐. 나 아니면.
나는 데이터 무제한이라 봐.
시원하게 한번 봐, 시원하게, 시원하게.
그래? 아. 쫄았네.
뒤에서 한 방씩 빵 날려줘. 한 방씩 빵 날려줘, 한 방씩.
친구분들 없으면 힘들겠다, 맞지?
쭉쭉, 쭉쭉.
모르는 사람들 차는 게.
나이스.
<laughs>
천천히.
이게 왜 날 지금
야, 근데 시간이 좋네.
삼십 분씩. 아니, 십사 분에 끊을까?
육, 육 분, 육 분 중.
이게 지금 막, 막타임 하나 더 뛰냐 안 뛰냐로 이제 여기서 끊어야 돼, 언제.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재중이.
아, 씨. 가래, 가래. 아, 요즘 몸이 안 좋아서 막 가래가 계속.
아니야, 죽으면 많아.
와!
아, nice good.
야, 따, 침투 좋다. 이게 안 좋아. 야, 저것도 무릎이, 무릎 위 안 되나? 저거는 괜찮겠지? <laughs> 어!
반대편 세게 방향.
잘 봤어? 그만할 생각 좋다.
금정역 가서 버스를 탈 수 있을까?
어? 긍정력?
아니, 여기 금정역이 종점이라 사람 존나 많이 타.
아, 버스 타고.
근데 외국인이 진짜 많이 타.
어디 가는 외국인들이야? 수원?
향남이지. 향남, 향남.
성남? 성남에도 외국인들 많나?
존나 많아. 진짜 버스에, 버스에, 어, 제약단지니까.
단, 뭐 단지 있어, 거기?
제약단지고, 제약단지가 아니어도 공업단지. 삼십오.
저런 뛰는 게. 저 상황이 좀 위험하게.
아니야, 지 맘대로.
오른쪽에.
존, 존나 상관없어.
좀 잘하는데.
또 아니, 새끼, 쥐도 아니고.
얼마나.
너무 아래.
조금
프랑스가 뭐.
뒤에도 보고.
지금 와 있어. 어이. 지금도 세상하고?
외국인들 노동시장이야, 뭐.
어디 이름이야?
이걸 보면 패션 생겼지. 그래서 커버져. 너 이제 재중이랑 술 마셨어?
내가? 응.
어디서? 수원.
수원이 인계동.
아, 이거 나한테 연락 안 했어.
너니까.
나 인계동대 나와봤는데.
어우!
이거 나 했어.
이거 인정.
어.
와, 뚝 떨어진다.
이거 슛할, 슛할만 했어. 어, 턴 한 번 나오고 이제 딱 이제 필 올라오니까.
턴에 뚝 떨어지는 볼에, 볼에, 올레.
뭐야.
뭐?
요즘 그거야? 쇼미더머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쇼미더머니 아니야.
한 거야?
쇼미더 신발,
쇼쇼.
쇼쇼. 아, 오 분 남았다. 네!
이제
아, 추워, 추워. 내일부터 존나 추워진다는데.
더 추워진대?
어.
망했네. 어, 또 오면.
하나 먹을 때는. 그거는, 정말, 빠따만 먹고. 자. 아, 나이스였는데. 아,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
얘는 nice.
잡았다, 잡았다. 씨.
Nice!
아우, 강정윤, 카리우스의 눈물. <laughs>
괜찮아, 괜찮아. 아니, 움직임이 약간.
오.
나이스.
저 사람은 좀 아니야.
아, nice, good!
나이스! 너? 너 그래도 그 정도면 잘했어. 안경 끼는 것보다 낫다. <laughs>
다 들리게 얘기하지 마, 진짜.
아, 데시벨 조절한 건데.
영상에 다 나온다. 소리 키우면 다 나와.
준엽이?
노하우다.
준엽이 나이스!
플레이, 플레이. 그냥 해. 우리 노하우시면 그냥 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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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유지 화이팅!
화이팅!
이강인 멘탈 쩔었네.
아, 나와. 새끼야. <laughs> 아, 나이스! 왼쪽! 오. 오, 살살.
다행이다.
그래. 쉽지 않았어, 다행이다.
저쪽 방향으로 갔으면 위험했어, 진짜.
오, 십 분 진짜. 대준, 괜춘?
준준. 저 이렇게 신발끈 잘 풀려. 신발끈. 아, 사줘라, 신발. 신발 좀.
너부터 살아.
신발 오래 입고, 아니, 오래는 안 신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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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만.
사삼! 아, 일 분?
일 분! 와서, 와서.
아니야, 계속 움직여야 돼. 한 번에 출발 아니야. 계속 움직여야 돼.
아이씨. 준엽아! 준엽아!
뭐 하다 왔어?
앉아있다 왔지, 지금.
저 뭐 영상 있어, 저기도?
아니?
하나야, 오늘은?
어, 하나야. 어, 추워.
막공하면 되겠다.
막공하겠습니다.
너무 추워.
내일 더 춥대.
그래? 어우, 더 춥다고?
내일 더 추워진대.
아, 오늘 패딩 안 입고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쉬었다 하겠습니다.